자, 안녕하세요. 영원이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와리 삼 종 세트입니다. 와리 삼 종 세트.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와리로 뽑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삼 종 세트. 저 인형, 그 다음에 꿀망, 꿀망에 지우개 달려있는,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이제 피피 박스가 이렇게 있어요. 자, 요거를 한번 뽑아 볼 거예요. 이거 삼 종 세트를 다, 어, 뽑게 되면, 통털이를 하게 되면 이제 한 이십만 원 상당의 어떤 물건을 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이 와리 게임에는 진짜 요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이것만 마스터하시면 충분히 이제 와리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고수 정도, 어, 되는 실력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뭐부터 할까요? 음, 자, 이게 사실은 좀 힘들긴 해요. 음, 이제 와리 치는 것도 이제 기계 상태도 봐야 되기도 하고, 자, 최대한 좀 잡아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는 거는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음, 이제 앞쪽으로 당겨줘야 돼요. 살짝 살짝. 음. 굳이 여기서는 뭐 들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것도 한 번에 걸리면 어떻게 보면 한 방에 갈 수도 있어요. 저 끝까지. 그래서 살짝 당겨서, 네, 이렇게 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하시면, 음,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여기서는 와리를 치는 거예요. 와리. 네, 와리 치시면 됩니다. 네, 치시면 돼요. 자, 이게 잘 잡히면 또 한 방에 가기도 하고, 이 중요한 거는 이 뒤에 있는 무게지우개보다 통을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음, 통을 잘 잡아서 와리를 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요것도 쳐서 한번, 요걸 한번 쳐서 오늘은 아예 통 한번 잡아볼까요? 어. 요것부터 먼저 집어넣어 볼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통이 앞으로 오면 세로보다는 조금 누워있는 각도가 더 좋습니다. 와우.
이것도 한 번에 이 와리 꼭, 이거는 그 꿀망이잖아요. 꼭 굳이 와리를 안 치셔도 저 꿀망 사이사이에 들어가서도 그냥 입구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그건 이제 운이니까. 어, 요거는 와리 삼 종 세트니까. 자, 만 원 순삭됐고. 자, 뭐 제가 이 카메라를 달아서 그런가요? 모든 게임은, 어, 좀 그래도 적응이 좀 돼야 되니까, 예, 처음에 재미가 없더라도 영빠랑 같이 즐기신다고 생각하시고, 자, 잡기만 하면 잘 잡았습니다. 어? 아이고. 자, 오히려 눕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눕는 게 더 좋아요. 깊숙하게 잡아서 갖고 가면 좋습니다. 자, 자, 들어갔으면 이제 저것만 들어 올리시면 돼요. 이거는 잘 안 잡힌 거예요. 분명히 빠질 거고, 예. 다시 잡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별로 안 좋아요. 예, 요게 좋은가? 아, 저 끈 때문에, 끈 때문에. 예. 이게 저기 케이블 타이에 걸리면 집게가 잘 안 오는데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들어서 안으로 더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요거를 이렇게 들어요. 그냥 들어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안으로 더 들어가니까, 예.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무게중심이 또 뒤로 가니까. 자, 하나 뽑았죠. 어, 여기는 지금 이제 가락시장에 위치한 뽑기몽고라는 샵입니다. 여기가 좋은 점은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 다음에 다양한 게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진짜 쉬운 게임도 있어요. 제가 나중에 고무줄 같은 경우는 정말, 예, 정말 쉬워요. 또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 꿀망에도 막 진짜 피규어가 엄청 큰 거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실질적으로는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그래도 안에 큐포 같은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서 집게가 들어가는 그 구멍이, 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진짜 혜자죠. 다른 샵 같은데 이런 꿀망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기어포 같은 거 이런 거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아, 극혐이 극혐. 예, 힘듭니다. 그것도 물론 방법은 있겠, 있겠지만, 예, 방법은 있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아바리를 해서 당겨 올게요. 집게 하나만 들어가서, 예, 살짝 당겨 와서, 예, 살짝 당겨 올게요. 그렇지. 당겨 와서 이거는 작은 걸 한번 먼저. 왜냐하면 작은 것도 들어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지도 보셔야 되니까. 예. 아하, 작은 거 들어가려다가 앞으로 당겨왔네. 그럼 오히려 더 좋죠. 예. 전화위복이 된 겁니다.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이고야. 자, 이럴 땐 작은 거, 작은 거 다시 한번 도전. 쳤고요.
아니, 그냥 안 해도? 얘도 근데 얘
그래서 위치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이 위치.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와리를 치실 때는 음, 한 오만 원 이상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쉬어주셔야 됩니다. 예, 조금 쉬어주셔야 되는 게 답입니다. 아, 아깝다. 아, 아까워라. 작은 것부터 먼저 한번. 자, 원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에이, 안 들어갔다. 자, 더 안쪽에서 칠게요. 안쪽에서 한번 칠게요. 합시다. 안쪽에서. 자, 에헤이. 안쪽에서 쳤는데. 아, 아, 이거 보여드리다가 얼마 하는데. 그래서 시간 너무 많이 끌면 안 되는데. 자, 깬 건가? 여기 누워줘야 돼. 누워줘야 돼. 세워지면 다 안 나옵니다. 네, 세워지면 다 안 나와. 낄 수밖에 없는데. 네, 답이 안 나오고. 바꾸자. 완전 안쪽에서. 아, 세워졌다. 에이, 세워지면은, 세워지면 안 돼.
자, 잡아야 됩니다. 자, 얘 들어와야 돼요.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자, 봅시다. 자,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알았죠? 예. 살짝 들어 올리, 들어 올리시면 돼요. 예. 옆으로 잡아서 낑겨서, 이럴 때는 낑겨서, 예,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예. 자, 옆으로 한번 낑겨 볼까요? 낑겨서, 예, 잘 잡았죠? 아, 네. 다시. 자, 이게 지금 가봅니다. 자, 낑겨서 빼야 될 것 같아. 낑겨서. 자, 뽑았습니다. 와, 막판에 뽑았네. 막판에 뽑았어. 자, 오, 두 개 뽑는데 좀 많이 들어왔네.